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금요일장이 마이너스 8.95% 떨어진 상태에서 종가 마감을 좀 해줬었죠. 일단 휴림로봇이 지금 뭔가 기업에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은 로봇 섹터 자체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급락을 했다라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키자마자부터 여러분들께 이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절매를 진행하셔야 되는 구간이며 아래쪽에서 들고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익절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휴림로봇은 지금 기업 자체나 아니면 로봇 섹터 자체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 거래대금을 감소시키면서 하락을 하고 있었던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대표적으로 어떤 종목입니까 여러분들? 로보티즈 같은 종목들도 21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살그머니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마찬가지로 이 원익홀딩스 같은 대장주도 지금 잘 버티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증시가 갑작스럽게 폭락을 하면서 삼성전자를 필두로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도 이렇게 빠지면서 업종종합 차트를 놓고 보시면 최근에 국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았었죠. 지금까지 이렇게 상승세가 무난히 이어오던 이런 국장이 드디어 고름이 좀 터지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도지형 캔들을 띄워주면서 그래도 21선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증시의 폭락과 더불어서 휴림로봇도 잘 버티고 있다가 금요일날 급락이 좀 연출됐었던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간에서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정확하게 적용되면서 올라가나 싶더니만 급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아주고 21선에서의 지지를 연출해준 다음에 급등 흐름이 연출이 됐었기 때문에 휴림로봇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절대로 끝난 구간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 최대 매물대 구간에서 도달하고 있고 증시도 어느 정도는 안정세를 찾아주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이제 다시 한번 더 반대 매매를 위한 고름 쥐어짜기가 나올진 모르겠지만 이 21선에서의 지지를 연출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계속적으로 증시도 상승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전망을 하고 있고, 휴림로봇 마찬가지로 지금 로봇 테마들도 대장주인 원익홀딩스라든지 아니면 로보티즈가 위에서 잘 버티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만한 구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해서는 휴림로봇을 어떻게 한번 대응해 볼 수 있을지 하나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댓글에다가는 어떻게 작성을 해주셔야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정확하게 기회의 구간을 잡아서 매수 타점을 잡아간다라고 하면 내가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평단가를 확 낮춰놓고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흐름 만들어주고 시원시원하게 신고가 한번 가보자라는 측면에서 파이팅 있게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신고가는 52주 신고가가 아니라 역사적 신고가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휴림로봇 지금 많이 올라온 자리에서 역사적 신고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2,000원대 가격대부터 시작해서 6,000원까지 올라왔다라고 하면 3배 가까이 상승 흐름이 있었는데 이제는 딱 2배 정도만 올라가면 역사적 신고가까지도 뚫고 올라갈 수가 있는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댓글에다가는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신고가로 달아주시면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유튜브 측에서 알고리즘이 아, 이 영상이 굉장히 댓글이 많은데요 라고 하면서 개인분들한테 추천을 해봐드린다는 소리고, 이렇게 됐을 때 개인분들이 유튜브를 지켜보시면서 아, 내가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겠다? 매수세로 무섭게 쏟아져 들어올 수 있을 뿐더러 매수세로 쏟아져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해도 매도하고 나가면서 휴림 로봇이 올라가는 것을 방해하진 않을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다가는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내용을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자 경고를 해제를 좀 시켜놨죠. 그러면서 투자 주의에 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공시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지정 해제 및 재지정 예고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11월 7일이라는 날짜가 써 있는 게 확인이 되실 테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부터 계산하여 10일째 되는 이후의 날인 6일의 종가가 5일 전날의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하지 않고 15일 전날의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하지 않고 한 단의 T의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에 최고가가 아님으로 인해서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됐었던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현재 지금 고점에서 추격하시느라고 평단이 이 구간에서 위치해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제가 이 투자 경고 매매 패턴에 따라서 투자 경고로 들어간 4일차 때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지만이 평단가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분명하게 짚어봐 드렸었는데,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던 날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10월 22일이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우리가 이 4일차인 이날에 지금 만약에 내가 매수 타점을 잡아갔다라고 하면 아직까지도 한 6% 정도 수익권에 있는 휴림 로봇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날이 언제였습니까? 10월 22일이었다라는 말씀이고, 4일차인 그러면 우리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10월 27일 날 분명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매수 타점을 좀 드렸었죠. 당신이 도대체 언제 매수 타점을 줬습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전에 찍었었던 영상을 분명하게 가져왔는데 조회수가 2000분 가까이 시청하셨던 영상이고 10월 27일 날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드렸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한 5초 정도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휴림 로봇 첫 구간이자 거래대금도 터졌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오늘 어떤 걸로 삼아갈 수가 있다? 매수의 기회로 삼아갈 수가 있다라고 짚어봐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보시다시피 영상 멈췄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10월 27일 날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갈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영상에서 짚어봐 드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잡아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엔 지금까지도 한 6% 정도 수익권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은 우리가 투자 경고로 지정이 된 4일차 때 매수 타점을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날이 10월 22일이었고 4일차라고 하면은 바로 이날에 매수 타점을 들어갔다라는 말씀인데, 우리가 공시 내용에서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는 휴림 로봇의 공시가 확인이 되실 겁니다. 10월 22일이라고 날짜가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계시죠? 자, 이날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딱 4일차 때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잡아갔다라고 하면 아직까지도 수익권에 있는 휴림 로봇이다라는 말씀이고, 여러분들께 한 가지 사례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믿기가 좀 어려우실 테니까 제가 이전에 있었던 원익홀딩스의 사례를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원익홀딩스 어떤 구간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런 구간에서 투자 경고로 들어가면서부터 음봉이 떨어지기 시작했었고, 우리가 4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갔다라고 하면 투자 경고를 해제를 시켜놓고 바로 상한가를 보내버렸었던 원익홀딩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투자 경고로 들어갔던 날이 언제였습니까? 9월 12일이었다라는 말씀이고, 9월 12일 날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4일차 때 매수 타점을 딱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런 상승세가 나왔었던 원익홀딩스다라는 말씀인데, 우리가 9월 12일 정확하게 공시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투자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원익홀딩스가 언제요? 9월 12일 날 투자경고로 들어갔었던 상황인 게 정확하게 확인이 되시죠? 그러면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두 구간에서 다 투자경고 매매 패턴이 통했었는데, 여기서 투자경고를 해제시키면서 바로 상한가로 들어가면서 다음날도 장대 양봉이 나오자마자 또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죠. 자, 바로 이날이 언제였습니까, 여러분들? 10월 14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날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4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런 상승세가 연출이 되고 있는 원익홀딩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투자 경고로 두 번째로 들어간 구간이 어디라고요? 10월 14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마찬가지로 공시 내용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실 테고, 10월 14일이라는 날짜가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구간에서도 통했구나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두 번째 구간에서 통하지 않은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구간에서만 굉장히 잘 먹히는 매매법으로 인식하시면서 일단 접근해 보시면 되겠다는 말씀이고, 이 HJ중공업이라는 종목은 바로 이런 구간에서 투자 경고로 처음으로 지정이 되면서, 자, 그달이 바로 언제였었냐면은 8월 14일 이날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들어갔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4일차라고 하면 요 양봉 캔들에서 잡아갔을 때 요런 상승세가 연출이 됐었던 이 HJ중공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8월 14일 정확하게 마찬가지로 공시에서 확인을 좀 해보시면요. 네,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HJ중공업을 8월 14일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들어간다라고 되어 있는 공시 내용에서 마찬가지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우리가 4일차 때 잡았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고점까지 하면 180% 정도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HJ중공업이기 때문에 지금 휴림로봇은 처음으로 투자 경고로 들어간 구간이죠. 그러면서 앞전에도 이런 구간에서 정확하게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일치했었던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날이 언제였었냐면은 굉장히 유서 깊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거는 2022년도 3월 30일 날 투자 경고로 지정이 되면서 우리가 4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갔다라고 하면은 이 매수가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런 상승세가 연출이 됐었고, 5일선 꺾이는 지점에서만 매도했다라고 해도 87% 정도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됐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마찬가지로 공시 내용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봐야겠죠. 2022년도 3월 30일 같이 한번 확인해보시면은 투자경고 종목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 2022년도 3월 30일 날 투자경고에 지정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굉장히 잘 먹히는 매매법이고 휴림로봇 자체도 먹혔었던 매매법이기 때문에 이 투자 경고만 찾아다니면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매매법을 수백만 원에서 막 천만 원까지 받아가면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유튜브에서 무료로 오픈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주셔야겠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야겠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이런 어떤 매매법이라든지 타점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제가 앞전에는 어떤 구간에서 이 휴림 로봇을 매수 타점을 드렸었냐면 바로 이런 구간에서 아직 그렇게까지 거래대금이 쏟아져 들어오지 않았었던 9월 9일날 여러분께 매수 타점을 좀 드렸었는데, 왜 하필이면 이 음봉 캔들에서 여러분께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까? 바로 9월 9일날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이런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기 때문이죠. 종가가 몇 퍼센트로 마감됐었냐면은 17%로 마감됐었던 이 캔들 흐름을 지켜보면서 9월 9일날 자, 휴림 로봇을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데, 자, 여기 상단에 보시다시피 9월 9일날 휴림 로봇을 어떻게 한번 해보시죠. 2670원 부근에서 잡아가 보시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사유는 노란봉투법으로 인한 로봇 섹터 순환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오고 난 이후로 상승했던 것을 절반 정도 반납하는 요 허리매매법에 의해서 딱 그러면서 어딥니까 여러분들? 21선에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수상한 캔들 흐름을 보여주면서 아래 꼬리를 말아올리는 양봉이 출현을 해줬었던 휴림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날이 언제였습니까 여러분들? 10월 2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3185원 부근에서 잡아가 보시자라고 마찬가지로 10월 2일날 좀 말씀을 드렸었고, 이 두 번째 구간에서 잡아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만 대략적으로 지금 몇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습니까 여러분들? 약 100% 정도 수익권에 있는 휴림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들 만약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정확하게 다시 한번 추가 매수 타점을 잡을 겁니다. 흐름을 만들어주는 걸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드리겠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겠고, 시원시원한 상승세가 나온 이후로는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이렇게 휴림 로봇 매수 매도 타점 대응하실 수 있는 이 대응방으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010-2733-8461로 휴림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실 수 있는 요 대응방으로 입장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를 사용하지 않고 계셔서 대응 타점을 문자로만 안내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다가 숫자 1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 현재 지금 이렇게 진행 중인 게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참여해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100만 명 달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 전까지는 유료 전환할 계획이 없다 보니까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해서 수익 많이 보게 되시면 여기 영상 아래쪽에 보이시는 공유하기 토대로 내가 이 채널 통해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라고 하면서 주변 분들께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좋아요 같은 경우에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나올 때마다 꾸준히 시청해주시면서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100만 명 달성하는 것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분들 참여 많이 해보시면 되겠고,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해서 보이실 겁니다. 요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 이렇게 링크가 하나 확인이 되실 텐데, 이 링크 자세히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적혀 있죠. 여기 위에 있는 번호랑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다는 말씀이고, 이상한 스팸 같은 게 아니라서 요걸 딱 클릭 한번 해보시면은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실 겁니다. 문자 내용이 이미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문의라고 해서 적혀 있는데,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휴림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서 뒤이어서 제가 매집주도 한 가지 소개를 드릴 건데, 이 매집주까지 같이 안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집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서 매수매도 타점까지 문자로 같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뒤에다가 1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죠. 이쪽에다가 적든 이쪽에다가 적든 상관없이 여러분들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자, 제가 이 매집주를 말씀드리기 이전에 바로 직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가 로보스타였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자막에서도 자, 로보스타가 어떻냐면요 라고 되어 있고, 어떤 영상에서 촬영을 했던 겁니까? 휴림로봇 영상에서 촬영을 했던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집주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게 매집주입니다 라고 말씀을 딱 드렸을 때 여러분들 돌아오는 반응이 이게 매집주라고요? 별로 매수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드는데 이런 식의 반응이 돌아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굳이 이 매집주라는 것 자체를 진행하는 이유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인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여러분께 검증을 해봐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영상 촬영했던 날짜가 언제입니까? 9월 13일 날 3600분 가까이가 시청을 하셨던 영상인데 9월 13일 우리가 로보스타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9월 12일이 금요일이었다라는 것은 9월 13일은 토요일이었다라는 말씀인데, 토요일날 제가 로보스타를 영상 촬영하면서 그 이후로부터 어떻게 진행이 됐습니까? 이런 상승세가 연출이 되면서 우리가 고점까지 해서는 226% 정도 수익 구간이 있었던 로보스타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로보스타 이거 매도 못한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11월 3일날 안내를 드렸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로보스타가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오늘 장 마감 후 투자경고 종목 지정 예고 공시 뜰 예정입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매도가를 언제 현재가에다가 비중 전량을 매도 타점을 드렸었던 로보스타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투자경고로 들어가고 나서 4일차 때 재매수 타점 잡는 것이 투자경고 매매법이기 때문에 매도를 챙겨가 보시자라고 말씀드렸었던 날이 바로 이 11월 3일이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이후로 낙폭이 꽤나 심하게 진행이 되면서 우리가 일단 단기적으로는 226% 수익은 챙겨두고 가시자라고 말씀드렸었던 게 로보스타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는 검증을 해봐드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번에 가져온 매집주는 여러분들 최근에 장의 흐름을 보시면 올릭스 같은 경우에 신고가 부근에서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D&D 파마텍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상승세를 무섭게 보여주다가 장이 빠지니까 이틀 정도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마찬가지로 지금 투자 경고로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또한 어떤 종목이 있습니까? 바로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금요일장에 7% 정도 반등 흐름이 나오면서 21선 위로 다시 한번 올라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추세선을 크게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상승했던 것을 절반 정도 반납하는 구간까지 눌리면서 21선으로 올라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세 종목의 공통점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비만 치료제 관련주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급하게 갈 수 있는 종목으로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을 좀 가져와 왔는데, 자, 바로 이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종목 앞전에 이렇게 무섭게 상승세를 보여줬었던 종목인데 이렇게 쭉 하락하고 있다가 하락을 멈춰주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레벨업을 하면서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찔러놓고 빼면서 매집을 거쳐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휴림로봇이랑 굉장히 차트가 유사하다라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확인이 되실 텐데, 이러고 있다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무섭게 보여줬었던 게 휴림 로봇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최근에 이런 구간까지 찔러놓고 빼면서 매집을 해줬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다음번 구간인 이런 구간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종목을 가져와 봤다라는 말씀이고, 마찬가지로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금리 인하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가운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만병의 근원은 비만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만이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 문제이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에 대한 지원을 늘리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일라이릴리의 주가가 신고가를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비만 치료제는 지금 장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크게 빠지지 않았었고, 시황 자체도 굉장히 다 맞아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차트 자체도 우리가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쏟아져 들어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종목을 매집주로 가져왔었다는 말씀이고, 여기까지 도달했을 땐 대략적으로 90% 정도 상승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정말로 더 추가적인 상승세가 연출이 되면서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대략적으로는 200% 정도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여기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상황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투자 경고 매매 패턴도 적용할 수가 있는 구간이 이 200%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펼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을 봐서 대응하겠다는 말씀인데, 이번 비만 치료제 관련주 한번 참여해보고 싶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2733-8461로 휴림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실 때 뒤에다가 매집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이번 종목도 시원시원한 상승림이 연출된 이후로는 여러분들께 딱 공개할 겁니다. 로보스타처럼 말씀을 드릴 건데, 그제서야 여러분들이 아 그냥 그거 받아가서 수익 볼 걸 그랬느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2733-8461로 휴림 매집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번 비만 치료제 관련주까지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다시 휴림 로봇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자면 휴림 로봇이 최근에 이렇게 갭을 하락한 상태에서 떨어졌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흐름을 다져준 다음에 지금 어떤 선이 딸려 올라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21선이 딸려 올라오면서 이 구간에서 지지를 연출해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렇게 튀어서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전에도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구간이었습니까? 바로 이런 구간에서 21선에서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됐었고, 이때 당시에도 투자 경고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정확하게 투자 경고 매매 패턴이 일치했었던 종목인데 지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죠. 자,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넘어갈까 싶더니만 다시 한번 눌려주면서 흐름을 다져놓고 이 구간에서 기준봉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상승세가 연출이 되면서 이 이후로 정말로 대시세가 나왔었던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지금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걸로요? 투자 경고로 처음으로 들어간 구간이자 다시 한번 21선이 딸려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지지를 연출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시원시원한 상승세를 또 예상해볼 수 있는 휴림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서 원익홀딩스라든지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고점에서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휴림 로봇 이렇게 다 꺾인 자리에서는 매도 타점을 잡을 구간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고름이 터져 나오는 구간도 분명하게 있었지만 지금까지 상승세를 잘 유지를 해왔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매크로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내년 11월까지는 이런 상승세를 계속 이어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미국 시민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뽑았었던 이유는 주식시장이며 아니면은 코인 시장이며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가 줄 수 있다, 이런 어떤 기대감에 이 트럼프 대통령을 뽑았었던 상황이고, 지금은 의회 같은 경우에도 공화당이 전부 다 집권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내년 11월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중간 선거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 선거에서 공화당이 계속적으로 집권을 이어나가려고 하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흔들리실 만한 구간은 분명하게 나오지만 지금까지 미국의 증시를 놓고 봤을 때는 계속적인 상승세가 이어져 왔었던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금리까지 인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계속적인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미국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미국장에서 빅테크들이 AI를 향해서 나아가게 된다고 하면은 이 AI가 우리 생활에서 실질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은 결국 로봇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AI라는 것 자체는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질 수도 들을 수도 없겠지만 이 로봇이라는 건 우리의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실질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로봇 쪽 섹터는 계속적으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런 상황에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간에서 SK 인수설이라든지 아니면 이전에 삼성 미래전략실 출신을 사내이사로 영입했었던 상황까지 다 겹쳐 있다 보니까 냄새만 살살 풍기면서 이 역사적 신고가까지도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흔들리시게 되는 구간은 분명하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평균 단가를 최대한 유리하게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짚어봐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아무리 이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구간에서 물려 있으신 분들과 평균 단가를 여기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나 여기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천지 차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앞으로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아 그냥 내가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라고 하면 평균 단가를 확실하게 낮춰놓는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감으로써 이 평균 단가를 낮춰놓는 작업을 확실하게 진행할 건데, 이렇게 휴림로봇 매수 매도 타점을 대응받아 보실 수 있는 여기 대응방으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733-8461로 휴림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여기 대응방으로 입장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고, 혹시라도 지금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를 사용하지 않고 계셔서 문자로만 안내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휴림 뒤에다가 숫자 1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대응 타점을 문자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잡아가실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제가 비만 치료제 관련주까지 말씀을 좀 드렸었죠. 뒤에다가 매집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다음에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포트에다가 구성하셔서 같이 끌고 가보시면 되겠다는 말씀이고, 오늘 휴림로봇 영상 촬영을 좀 해봤는데 제가 앞으로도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긴급한 내용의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그리고 긴급한 타점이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 촬영을 해드릴 거다 보니까 영상 종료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